선크림만 바르면 얼굴이 막 하얗게 떠요. 도대체 뭐 사야 돼요? 올리브영에서 인기 있는 선크림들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시원하게 쿨링이 느껴져서 수분크림 대용으로도 딱 한 가지 바르겠다 하시면 특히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에 이제 날씨가 엄청 더워지고 있는데요. 제가 특히 강조하는 게 있죠. 바로 선크림. 많은 분들이 어떤 걸 발라야 할지 잘 몰라서 헤매시고 피부가 뒤집어졌어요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거든요. 올리브영 상위에 있는 템들을 제가 직접 테스트해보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선크림은 성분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무기자차. 흔히 뭐 물리적 차단제라고 해요. Zinc oxide나 titanium dioxide 같은 성분들이 자외선을 반사시켜주는 방식으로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주고, 피부에 자극이 적기 때문에 뭐 민감한 피부 가지신 분들이나 아이들에게도 자주 쓰이는데요. 백탁이 좀 있고 제형 자체가 좀 무겁고 뻑뻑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게 좀 단점입니다. 두 번째는 유기자차. 얘는 이제 화학적 차단제라고도 부르는데 자외선을 피부에 흡수해서 열로 바꿔주는 방식으로 보호를 해주고 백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요즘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이거 바를 때 눈이 좀 따가워요, 시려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피부가 민감하거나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자극이 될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은 혼합자차. 무기자차처럼 자극은 적지만 또 유기자차처럼 발림성이 좋고 자외선을 충분히 차단하면서 촉촉한 보습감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두 성분이 모두 들어있는 만큼 어떤 피부 타입에 따라서 맞지 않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올리브영에서 인기 있는 선크림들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제가 직접 써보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잘 따라와 보세요. 에스트라 하면 이미 뭐 재생크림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선크림도 진짜 괜찮더라고요. 자외선 A, B 모두 충분히 차단 가능하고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뭐 알란토인 이런 성분들도 들어있기 때문에 장벽뿐만 아니라 보습에도 도움이 될 수 있죠. 발랐을 때 무기자차 선크림의 특징 중 하나인 백탁 현상이 약간 있긴 하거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이름 자체에 장벽 수분 이렇게 들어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촉촉하고 피부도 편안하게 감싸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지성이신 분들, 수분감이 많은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은데 어, 이거 이미 선크림 사이에서 많이 유명한 제품이죠. 에스피에프는 오십 플러스에 어, 피에이도 사 플러스. 게다가 유기자차 선크림이라 하면 눈시림이 단점이라 할 수 있는데 옥시벤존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눈시림이 굉장히 적게 느껴지더라고요. 백탁 현상도 없고 가볍고 산뜻하게 발려서 건조함을 어느 정도 잘 잡아주기 때문에 촉촉한 보습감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넘버즈인 청초진정 맑은 물막 선크림. 제형을 보여드리자면 약간 초록색을 좀 띠고 있고 산뜻하고 수분젤 같은 느낌이었어요. 게다가 이 제품은 이지 워시 제품을 나와서 물에도 잘 씻겨나가고 시원하게 쿨링이 느껴져서 피부 온도도 떨어지면서 진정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더라고요.
무기자차, 유기자차, 혼합자차, 도대체 이게 뭐가 다른 거야? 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크림 선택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시길 바라며 더 궁금한 제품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